네, 안녕하세요. 주식 김건호입니다. 셀비온 오늘 시월 십육일 신규 상장했고요. 어, 장 시작을 이만 오천 원에 해서 어, 저, 종가에는 이만 육백오십 원 마감을 했습니다. 얘가 원래는 만 오천 원, 어, 공모가 만 오천 원을 받아서 상장을 했는데 이게 지금 이엔셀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하는 업종도 똑같이 신약 개발 그리고 씨디엠오 위탁 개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 신약 개발이 조금 다르긴 해요. 이엔셀은 이제 세포치료 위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셀비온은 여기 보시면은 이 방사성 의약품, 그래서 뭐 표적, 표적 항암제, 어, 요런 부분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이 보셔야 될 거는 이 이엔셀의 유통 가능한 물량이랑 셀비온의 유통 가능한 물량이 굉장히 비슷해요. 지금 셀비온의 기타 기존 주주 십팔 점 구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 유통되고, 기관 투자자 팔 점 구 퍼센트, 일반 투자자 삼 점 칠 퍼센트에서 총 삼십 퍼센트가 유통이 되고, 이엔셀도 비슷하게, 어, 기존 주주 십칠 퍼센트, 기관 투자자 십이 퍼센트, 일반 투자자 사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가 유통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어, 대응 전략 신청하신 분들은 다 공유를 해드렸는데, 어, 당연히 첫날에 이렇게, 어, 예상이 된다. 아, 하락이 예상이 된다. 왜냐면 이엔셀도 비슷하게 움직였었거든요. 보이시죠? 근데 이런 바이오들은 실적이랑 상관없이 기대감 자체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했어도 반드시 매수를 하셔야 된다 말씀드려서, 제가 이 이엔셀은 만 육천칠백사십 원 이 저가 잡아서 주가 단 오 일, 오 거래일 만에 세 배 넘는 수익 안겨드렸었던 적이 있습니다. 어, 그에 따라서 지금 이 셀비온도 내일 당장 호재 터지면서 주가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지금 그래서 이만 육백오십 원 마감을 했는데 앞으로 어떤 호재로 주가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그에 따라서 어떻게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그런 대응 방법, 대응 전략 오늘 다 무료로 나눠드릴 테니까 꼭 가져가시고요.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간 없다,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위에다 번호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위에 보이는 이오일칠 이사이일 번호로 셀비온 할 때 셀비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어, 문자 보내시는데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아, 딱 오 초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고 영상 시청하셔도 되고요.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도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셀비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고 이 대응 전략 보고 투자하셔도 절대 안 늦으니까 꼭 보시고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호재로 올라갈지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셀비온 상장 후 일 개월 뒤에 백팔십만 주가 나옵니다. 얘네, 얘네들 다 exit 시키기 위해선, 얘네들을 다 수익으로 exit, 어, 탈출시켜주기 위해서는 결국엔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바이오잖아요. 얘네들이 지금 당장에는 버는 돈은 없습니다. 어, 청구시 순이익 마이너스 삼천육백삼십삼백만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 마이너스 삼십육억 정도 지금 보고 있죠. 어, 지금 얘네가 돈을 버는 회사는 아니에요. 하지만 바이오는 미래를 보고, 어, 투자를 하는 거고, 게다가 이게 기술특례 상장으로 이 기술력을 인정받은 거예요. 얘네가 방사선 쪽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터질 호재들, 이 씨디엠오 위탁 개발 생산 관련이랑 이 신약 관련해서 이슈로 어, 주가 엄청나게 지금 올라가기 직전이다, 바닥이다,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만약에 매수하신 분들이 있다면 어, 앞으로 제가 대응 전략 말씀드릴 테니까 요대로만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큰 수익 나실 만한 어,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씨디엠오 관련해서는 이 생물보안법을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이거 조만간 뉴스 나오는데 미국 하원을 지금 통과를 했어요. 생물보안법이. 그래서 이게 뭐냐, 이 생물보안법이 얘네가 이 미국이 이 씨디엠오 이 위탁 개발 생산을 중국에 많이 맡기거든요. 근데 이 중국에 맡겼더니 얘네가 우리 기술력 다 빼간다. 어, 이거 아, 보안이 너무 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더 이상 미국이 이 중국한테 이 씨디엠오를 맡기지 않겠다, 이런 내용인데, 보시면은 그냥 일개 기업한테만 맡기는 매출액이 무려 조 단위예요. 조 단위. 우시앱텍이라는 회사에 미국이 맡기는 이 수주 물량이 무려 이조가 넘습니다. 이 한 기업, 기업에다가만 맡기는데 중국 전체가 아니라 이 우시앱텍이 미국에 맞는 수주 물량만 이조가 넘는다는 거예요. 매출이. 이게 전부 다 우리나라 한국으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바이오 관련해서는 굉장히 강국이에요. 강국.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미국이 우리나라한테 줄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만큼 이 반사 이익이 기대가 된다. 그래서 이게 뉴스가 그대로 이 종합시황, 이 셀비온의 이 종합시황 여기 뉴스에 붙는 날 주가가 바로 상한가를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요거 반드시 체크하셔야 되고, 그리고 신약 개발에 대해서는 무려 이천이십구 년까지 십사조에 이르는 규모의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관련해서도 이제 어 굉장히 뉴스 붙여주면서 주가 올라갈 건데, 결국에는 정확하게 어떤 뉴스가 언제 나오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이오는 결국에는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이만 육백오십 원대에서 바로 다음날 상한가도 갈 수 있는 그런 자리다. 그래서 정확하게 어떤 호재로 올라갈 건지 제가 이 대응 전략 안에 어, 다 담아놨으니까 이 대응 전략 보고 투자하셔도 절대 안 늦고요. 이거 대응 전략 위에 보이는 이오일칠 이사이일 번호로 셀비온 할 때 셀비 딱 두 글자만 문자로 어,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는데 오 분, 아니 오 초도 안 걸리거든요. 오 초, 십 초 이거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꼭 문자 보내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어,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전략 제가 확인하는 대로, 문자 확인하는 대로 다 보내드릴 테니까 어, 대응 전략 꼭 보고 투자하시고 이거 보고 투자하셔도 절대 안 늦습니다. 여기 안에 어, 매수가, 매도가 이런 가격 전략 그리고 목표가 다 넣어놨고요. 그리고 어떤 호재로 올라갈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신약, 항암제, 전립선암 그리고 씨디엠오 관련해가지고 지금 호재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호재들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아까 백팔십만 주 십사 퍼센트 정도의 기관 물량이 일 개월 뒤에 보호예수가 해제가 되는데 이거 탈출시켜 주려면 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주가 올라갈 때 수익으로 빠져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수가 매도가 다 넣어놨기 때문에 꼭 보고 투자하시고 지금 절대적으로 매수해야 되는 그런 이만 육백오십 원 가격이기 때문에 이거 보유할 동안 수익 실현하시라고 제가 당일 단타 종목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도 공유해드리고 있고 이 대응 전략 안에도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오늘, 오늘 시월 십육일 오늘 오전 여덟 시 삼십이 분에 어, 꼭 봐야 되는 종목들 해가지고 여기 펩트론이랑 나라 엠앤디 이런 종목들 다 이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이 났습니다. 여기 나머지 종목들도 다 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이 났어요. 에스와이스틸, 텍와이스주 이런 애들. 어, 대표적인 종목만 보여드리면 이렇게 당일 단타할 종목들 이렇게 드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 시가에만 잡아보셨어도 이십사 점 사구사 퍼센트, 구만 칠천칠백 원까지 올라갔었던 이런 종목들을 드리기 때문에 어, 지금은 셀비온 반드시 보유를 해주시고, 어, 단타 종목들로 수익 내신 다음에 <clears throat> 셀비온은 그대로 보유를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이 대응 전략 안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보시고, 어, 앞으로 터져나올 호재들 이걸로 주가 올라갔을 때 수익 실현해서 수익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대응 전략 꼭 신청하셔서 받아보시고 수익 많이 내세요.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뭡니까? 바로 수익보다는 이 손실을 최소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손실만 최소화시켜도 이 기회가 왔을 때 갖고 있는 현금이 있기 때문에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지만 이 수익을 잘 보더라도 손실 관리를 못하면 결국에는 남아있는 현금이 없기 때문에 이 기회가 왔을 때, 상승장이 왔을 때 현금이 없어서 좋은 주식을 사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만큼 이 손실 관리가 중요한데, 아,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지금 해놓은 게 있어요. 이 단기 과열 투자 경고 보시면은 이 단기 과열이랑 투자 경고 제가 이렇게 어, 걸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기 과열이랑 투자 경고 예고를 미리 이렇게 화살표로, 이 화살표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화살표가 나오면 아, 이날 투자 경고가 걸리거나 단기 과열이 걸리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 이날 이게 고점이구나 이렇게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시그널이 어, 단기 과열이나 투자 경고 어, 예고가 되면 이렇게 시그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시그널, 첫 번째 시그널은 이제 투자 경고 예고 아니면 단기 과열 예고예요. 그래서 이 투자 경고가 되면 증거금률이 백 퍼센트가 돼서 미수를 못 쓴다거나 아니면 단기 과열이 걸려서 삼십 분에 한 번씩밖에 매매를 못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시장의 유동성, 시장의 유동성 공급을 받지를 못해요. 유동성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거래량이 없으니까 밑에서 받아주는 매수세가 없어요. 그러면 주가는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다음날 엄청난 급락 계속해서 나온 거 보이시죠? 계속해서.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해놓으셔야 됩니다. 어, 왜냐면 뜬금없이 어, 좋은 주식 매수했는데 갑자기 다음날 단기 과열 걸리거나 투자 경고 걸려버리면 갑자기 주식 급락하는 경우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고자 이렇게 어, 단기 과열 그리고 투자 경고 예고 이렇게 어, 수식을 걸어 놓으면 어, 최소한 오늘 매수했을 때 단기 과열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급등 종목들은 단기 과열이나 투자 경고가 잘 걸리기 때문에 이게 단기 과열이나 투자 경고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를 누구보다 빠르게 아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야지만 아, 이거 고점이구나, 단기 과열 걸리구나, 어, 이 투자 경고 걸리구나 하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끔 이 시그널이 어, 나오게끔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단기 과열이나 투자 경고가 걸려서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경우에 이 저점에서 잡는 그런 매매 방법, 요런 거 제가 지금 무료로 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이제 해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자, 이 단기 과열이라든지 투자 경고 이 수식을 어떻게 넣느냐, 그리고 얘네가 이렇게 단기간 급락 나왔을 때 바닥에서 잡아서 삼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급등 나왔을 때 어떻게 바닥에서 잡느냐, 어, 요런 방법들 어, 제가 위에 번호 하나 띄워놨거든요. 여기 번호로 수식 어, 이 수식 걸어, 걸어드리는 방법, 이렇게 수식이라고 문자로, 문자로, 어, 전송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아, 제가 아우 구독자분이시구나 하고 이 수식 방법이랑 이 수식이 나왔을 때 급락이 나오잖아요. 이때 과대 낙폭이라 그래서 이 바닥에서 잡는 그런 매매 방법이 있습니다. 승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한 번 수익 봤을 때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무조건 가지고 가셔야 되는 매매법이고, 그리고 이 수식도 당연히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하셔야 되는 그런 매매법, 아니 그런, 어, 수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식, 자, 보이시죠? 수식이라고, 수식이라고, 어, 고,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아, 저희 구독자분이시구나 하고 제가 이 방법이랑 그리고 이 급락, 과대 낙폭 잡는 매매 방법까지, 이 기법까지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어, 문자로 많이들 신청해 주셔서 이거 백 퍼센트 무료니까 꼭 받아 가셔서 최소한 이제 손실은 피하셔야지 나중에 좋은 기회 왔을 때 수익을 더 크게 보실 수가 있는 법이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수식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어, 받아 가셔서 손실 방지 꼭, 어, 하시길 바랄게요. 거래대금 터지면 주가가 폭등한다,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모든 종목이 거래대금이 터진다고 주가가 급등하지 않습니다. 이 주식들도 다 저마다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좀 소위 말하는 이 끼, 끼가 좋은 아이들이 주가가 거래대금이 몰렸을 때 한 번에 엄청난 급등 삼십 퍼센트라는 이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어, 그런 종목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이전에, 어, 최소, 어, 육 개월, 육 개월 사이에 어, 시가 대비해서 십칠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와줬던 종목들이어야 합니다. 과거에 이렇게 급등이 많이 나와줬던 종목들이, 어, 지금도 거래대금이 몰렸을 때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왜냐하면 이 주식은 진짜 살아있는, 살아있는 종목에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이 종목들이 다 살아있어서 얘네들이 다 성격이 있어요. 어, 삼성전자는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어, 걔네들마다 다 살아있기 때문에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얘네들의 성격을 파악하고, 아, 얘는, 어, 올랐다가 급격하게 빠지는 애야. 아, 얘는 올-, 한번 올라가면 상한가까지 그대로 말아 올려주는 애야. 이런 거를 파악을 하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보시면은 여기 시가 대비, 아이고, 시가 대비 강세 패턴, 이렇게, 아이, 시가 대비 강세 패턴이라고 이렇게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가, 시가 대비 강세 패턴을 해놓으신 다음에 어, 최근 육 개월 동안 이 시가 대비 강세 패턴에 네 번 이상 걸린 종목에서는 거래대금 몰렸을 때 굉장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 분홍 색깔, 이 시가 대비 강세 패턴 걸어놓으면 이렇게 분홍 색깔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요거 어, 설정하는 방법이랑 이거를 이용해서 거래대금 몰렸을 때 아, 주가 얘는 어디까지 올라가겠구나, 어, 그렇게 알 수 있는 그런 매매 방법이 있습니다. 어, 그 부분도 제가 오늘 다 무료로 지금 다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 보이는 번호로 패턴, 패턴이라고 문자로 전송해 주셔야 돼요. 문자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어, 요거는 수익 정말 많이 납니다. 당일에도 당일에도 이십 퍼센트씩 나는 그런 수익 나는 매매 방법이기 때문에 요것만 받아가셔도 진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실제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그런 매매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거, 어, 다 무료로 지금 나눠드리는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패턴이라고 문자로, 문자로 전송해 주셔야 돼요. 문자로 패턴 이렇게 전송해 주시면, 어, 제가 어, 저희 구독자분이시구나 하고 이 매매 방법이랑 그리고 시가 대비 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이 주식이 끼가 좋은 놈인지, 한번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가는 놈인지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게끔 이 패턴 걸어놓는 방법 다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패턴이라고 문자 주셔서 이 방법 그리고 매매 기법 다 받아가셔서 수익 좀 많이 내시길 바랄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보답으로 작은 선물 하나 무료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첨생법 개정되면서 굉장히 찐 수혜를 받는 종목이 하나 있고요. 거기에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까지 더해져서 바이오시밀러라고 하죠. 복제약품, 오리지널 약품 대비해서 반값, 반값밖에 안 되는 이 가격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 특허 남용 방지법으로 큰 찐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 있어서 그거를 선물로 무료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 첨생법이랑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첨생법은 이제 중대 희귀 난치 질환자에 대해서만 이제 임상연구 대상자가 됐었는데, 첨단 재생의료 임상연구 대상자에게도 이제 임상을 진행을 할 수 있고요. 원래는 정식 의약품으로 시약, 식약처의 허가를 받아야만 이제 환자에게 사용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제 식약처 허가 없이 임상 진행 중이더라도 중대 희귀 난치 질환자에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포 재생이라든지 자가 면역, 자가면역 중증 질환자들, 어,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뭐 파킨슨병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예 지금 세포 재생을 해야 되는 그런 특이 환자들에 대해서 어, 아직 식약처 허가가 안 난 임상 진행 중인 약품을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바이오주가 엄청나게 지금 음, 뜰 수밖에 없고, 이거 관련해서 바이넥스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소개해 드리려고 어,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게다가 이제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이라고 하면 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전에는 이 오리지널 약을 어, 보호를 하려고 특허를 막 백 개씩 걸어놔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특허가 하나가 뭐 예를 들어서 일, 이 년 뒤에 풀려요. 근데 나머지 구십구 개의 특허들이 계속 이 오리지널을 지켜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오리지널을 지켜주니까 복제약, 이 바이오시밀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은 돈 안 되는 복제약만 했었는데, 이제는 이 특허 남용 방지법에 따라서 돈 되는, 돈 되는, 어, 예를 들어서 뭐, 뭐 안약 관련해서는 뭐 아일리아 관련이라든지 아니면 골다공증이라든지 이런 돈 되는 오리지널 약품의 복제약을 이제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이넥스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 이 종목 지금 이만 천삼백 원인데 앞으로 최소 두 배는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매수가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라온 것도 아닙니다. 사실 지금 만 원에서 이만 원으로 겨우 두 배 올라왔는데 앞으로는 두 배, 많게는 다섯 배까지 더 올라갈 종목이고, 어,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매하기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그 목표가, 계획을 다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 지금 어머님 아버님들 뭐 이차전지라든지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종목들 가지고 계실 텐데, 그런 종목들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시는 건 좋아요. 근데 그 가지고 계시는 종목들이 오르기 전까지 그래도 주식을 계속 하시면 수익이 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단타 개념으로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통의 손실복구반, 이 김건호의 손실복구반 이렇게 해서 제가 종목들 드리고 있는데, 오늘 어, 뱅크웨어 글로벌로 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받고요. 그리고 제가 당일 당일 어떤 종목이 올라갈 건지 그렇게 좀 정리도 해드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리튬 배터리 화재 차단 진압 관련해가지고 이닉스가 대장주고 그리드위즈가 이등주다. 삼기 이브이랑 민테크도 있다. 이렇게 해서 오전 열한 시 삼십이 분에 공유를 드렸었고요. 요 종목들 다 상한가 갔습니다. 그리드위즈랑 삼기 이브이도 상한가를 갔어요. 어, 보시면 어, 그리드위즈 어, 요거 상한가 갔고요. 그리고 삼기 이브이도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제가 열한 시 반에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어, 이쯤 이 어, 열한 시 반 이쯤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때 이후로도 무려 어, 십 퍼센트나 위로 쭉 올라갔습니다. 십 퍼센트나. 그래서 이런 종목들 매일매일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종목들 또 정리를 또 이렇게 해, 해드렸어요, 제가. 어, 그리고 이 팔월 팔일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서울 십이 년 만에 그린벨트 해제 이런 뉴스 공유해드리면서 이화공영 우원개발까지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 이화공영 이십육 퍼센트, 우원개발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줬습니다. 이거 장 시작할 때 바로 잡았어도 됐었어요. 왜냐면 갭 상승이 없었거든요. 갭이 뜬 게 아니라 바로 시가에서 시작을 해서 무려 이화공영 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우원개발, 우원개발도 장 시작하고 갭, 갭 안 떴죠. 여기서 바로 이십 퍼센트 수익을 줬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매일매일 수익 나는 종목들, 전날에 종가 매, 종가 매수하면 좋은 종목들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요렇게 텔레그램도 들어와서 수익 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오시는 방법은, 자, 여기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제가 링크 하나 걸어놨어요. 이거 링크 누르시면, 자, 어떻게 되냐면, 자, 링크 누르시면 요렇게 어, 요런, 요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휴대폰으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여기서 문의 내용에다가 정보 요렇게 문자 작성해서 전송, 여기 전송, 전송해 주시면 여기 제 개인 번호죠. 이오일칠 이사이일, 여기 대표 번호, 제 김건호 대표, 어, 접니다. 제 대표 번호로, 어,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 초대 링크, 어, 초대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 텔레그램 초대해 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서 이렇게 매일매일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정말 어려운 일 아니거든요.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좀 도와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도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 진단키트 관련주, 뭐 코로나십구 치료제, 해리스 낙태, 그러니까 이 종목들 수익이 다 엄청나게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휴마시스는 본전, 하이젠 알엠은 이 퍼센트 수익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 오늘 수익이 좀 많이 났어요. 오늘 오늘 민테크 일 퍼센트 수익 났고요. 뱅크웨어 글로벌은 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 내드리니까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한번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더보기란 여기에서 링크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문자 보내는 <clears throat> 어, 창이 나와요. 여기서 문의 내용에 아이고 문의 내용에 정보, 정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문의 내용에 정보라고 적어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문의 내용에 정보 이렇게 문자 작성해서 어, 전송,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다 무료로 제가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러면 저랑 같이 수익 좀 크게 내보셨으면 좋겠고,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료로 분석이랑 어, 그리고 대응 방법 요것도 다 해드릴 테니까 어, 필요하시면 문의 내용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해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